그럼 근데 세상에서 가장 빠른 건 누굴까, 그럼? 바로 자동차들이겠지. 자동차 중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는 뭘까, 그럼? 람보르기니가 아니어도 빠른 자동차가 많다고. 근데 그 얘기는 왜 한 거야? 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것 같아서 그럼. 야, 너가 세상에서 왜 빨라? 깡, 번개처럼 움직인다, 깡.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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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두두두두두두두두. 깡. 어이, 좀 조용히 좀 하지. 오야, 패티 역시 너는. 으, 그렇다면 패티를 못 쓰기 위해 너희, 너희들에게 경주를 신청한다. 뭐라고? 경, 뭐, 뭐라고? 우와, 그거 이상한 소리란 것 같지, 왜? 어쨌든 경주를 신청한다, 그럼. 으, 경주를 신청한다니. 이, 그, 그럼 너 두고 보자. 그럼, 그럼, 어, 경주의 자동차를 소개. 안전한 자동차, 경찰차, 소방차. 응? 폴리랑 로디인가 로디인가. 어쨌든. 자, 그러면 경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자, 이것도 치워주시고 경주하려면. 빰빰. 오늘 경주를 맡게 될 루피라고 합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는 경주의 룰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치 앞에 있는 쪽부터 출발해서 이 여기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 이렇게 얘가 얘네들이 방해 자동차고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이렇게 가시고, 자, 이쪽으로 가서 이, 이, 자, 이쪽 보이죠? 손가락 가리키는 쪽, 이쪽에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일 등이다 하고 저에게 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야, 경주를 시작해볼까요? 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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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네, 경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네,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네, 포비랑 로디의 강력한 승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뜬뜬뜬뜬뜬뜬. 완벽한 커브.
완벽하게 찔러줘라.
어, 고마워.
샤.
고마워, 헬리. 간다.
야.
어.
나는 방해 헬리콥터. 이제 꽃가루를 뿌려주마. 샤.
폴리 빠른 속도.
우와.
어쨌든 코너링은 돌았어. 빨리. 음.
들어갈 때 물을 뿌려놔.
우와. 어. 역시 난장판이군.
비켜. 이야. 이때다. 이때다.
거풀 먹을 먹을 진짜. 우와.
몸 안 보이게.
우와. 음, 다 비켜, 다 비켜.
시끄럽게 해주마.
튀어.
이야.
어, 시끄러워 너무. 자, 올라왔어 엘리베이터.
오, 발사.
어야. 됐다. 얘 저쪽으로. 어, 이게 뭐길래 이렇게 왜 이렇게 폴리랑 로디가 폭력적인 것 같지?
이거
어, 어 맞다, 우리도 방해를 해야지. 그렇다면 폭탄! 핑! 오예, 폭탄 터지면 우와!
보기 잘했어. 이때다 꽃가루.
오, 오, 어, 끝났겠네. 음,
으, 갑자기.